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계일입니다. 2024년 현재 한국 직장인 기준 평균 연봉은 4,128만원 정도 되는데요. 이를 월급으로 환산해보면 세금 떼고 약 300만원 언저리입니다. 분명 만족하실 만한 돈은 아니지만 내 가족을 지키고 생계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지친 몸을 이끌고 지옥 같은 출퇴근길을 견뎌야 하는 우리같이 평범한 서민들의 모습입니다. 수년 전에 사두었던 주식이 대박나서 일확천금을 얻게 되거나 부동산 투자에 천운이 따라서 부자가 되었다는 주변 소식이 들려올 때면 인생에 대한 회의감이 다시금 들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근데 우리에게 그런 일련의 기회들은 조금이라도 미리 알려주지도 않고 갈수록 서민이 인생 역전할 방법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로또 복권의 천문학적인 당첨 확률을 뚫고 1등이 된다고 해도 서울의 아파트 하나 장만하는 거 말고는 삶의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2024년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것일 뿐이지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이런 지루한 인생을 역전할 기회를 충분히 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향후 수십 년간은 찾아오지 않을 그 마지막 기회가 바로 코인 시장에서 지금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설령 10억을 간다 해도 10배 수준에 그치는 비트코인 말고 1000만 원을 넘긴다 해도 2배 수익에 불과한 이더리움 말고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거기에 바통을 이어받은 시바이누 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최소한 수십 배에서 수백 배도 예측할 수가 있는 그런 엄청난 코인이 등장한 것인데요. 새로운 신흥 부자를 탄생시켜줄 그 엄청난 코인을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여타 전문가들처럼 무작정 어떤 코인이 올라갈 거다 이런 허황된 소리가 아닌 근거 자료와 함께 왜 수십 수백 배가 올라갈 수 있는지 타당한 이유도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고 아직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비트코인이 1억을 뚫어준 상황에서 대표적인 귀금속인 은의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최근 비트코인 강세장 배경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함께 조만간 다가올 반감기 등 여러 호재를 통해 구글을 선두로 눈치만 보던 대기업들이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전세계 금융기업들과 기관들의 자금이 더욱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드시 주목해야 할 코인 메타가 있는데 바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은 지난달 16일 챗GPT 개발사로 잘 알려진 오픈 AI에서 새로 공개한 영상 제작 인공지능 소라를 앞장세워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으면서 지금까지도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오픈 AI의 CEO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은 소라 발표 이후에 단 일주일 만에 200%가량 급등하여서 우리나라 주요 거래소인 빗썸에서만 24시간 거래대금이 9천억을 넘겼을 정도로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끌었었어요. 더해서 얼마 전엔 샘 올트먼의 오픈 AI 퇴출 사건과 관련하여 말이 있었는데 오픈 AI직을 샘 올트먼이 앞으로도 계속 맡게 될 거라는 기사가 나온 뒤로 단 하루 만에 60%라는 추가 상승을 하면서 저점 대비 1000%가 넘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었고 현재도 강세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데요. 물론 월드코인 말고도 여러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 역시 큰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금본거래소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IQ는 얼마 전 하루 만에 100%가 넘게 급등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오픈AI 소라가 발표되기 며칠 전에 챗GPT 형식을 따라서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IQ GPT의 베타 버전을 출시했기 때문인데요. IQ가 블록체인 생태계 내에 챗GPT로 거듭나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우면서 소라가 세상에 공개되고 IQ도 이에 따라 강세를 보여준 거예요. 한마디로 IQ가 챗GPT 형식의 자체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있다는 정보를 미리 알고 있던 분이라면 오픈 AI가 소라를 공개했을 때 IQ의 상승도 같이 예상해서 미리 낮은 가격에 들어가 막대한 수익을 거두고 있었을 겁니다. 또한 업비트 BTC 마켓의 인공지능 관련 렌더 토큰도 이에 따라 단기간 80%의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이는 얼마 전에 렌더 토큰 발행사인 OTOI의 CEO 주스 우르바우가 인공지능으로 급성장한 세계 3위 기업인 엔비디아에서 개최하는 GTC24 행사에 참여해서 연설을 진행할 거라는 소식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앵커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의 GTC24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미국의 대형 컴퓨터 업체 델하고 협력하여 개발한 그래픽카드 클라우드 서비스를 선보여서 하루 이틀 만에 큰 상승세를 보여줬었는데 사실 이미 그 전부터 앵커 CEO 챈들러 송은 트위터로 GPU 기반 인공지능 서비스를 선보일 거라 예고하기도 했었는데 이게 바로 GTC 행사에서 선보인 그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심지어 트윗을 올린 시점이 소라 공개 이후 일주일도 안 된 시점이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조그만 관심을 가지고 이처럼 렌더 토큰과 앵커 관련된 정보를 미리 알 수 있었다면 좀 큰 수익을 안전하게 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니어 프로토콜의 공동 CEO도 GTC 연사에 참여한다는 소식을 접할 수 있었었는데 인공지능 강세 열풍에 따라 그날 니어 프로토콜의 가격이 오후부터 상승세를 타기 시작해서 하루 만에 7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고 또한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삼성과 중국의 텐센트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인공지능 영상 공유 플랫폼 세타 네트워크에서 자체 토큰인 세타 토큰과 세타 퓨엘이 형제가 나란히 단기간에 100%가 넘는 급등을 하면서 이처럼 인공지능 메타에 아주 강한 돌풍이 불고 있어요. 아무튼 근데 이러한 인공지능 메타 코인들이 급등하는 데에는 한 인물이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는 건데요. 바로 그 사람이죠. 코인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일론 머스크는 챗 GPT하고 소라를 출시한 오픈 AI를 샘 올트먼과 공동으로 설립한 인물이고 오래전부터 머스크가 인공지능 관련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상당한 투자를 해왔었는데요. 당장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기업 XAI가 챗 GPT와의 경쟁 구도를 위해 출시한 생성형 인공지능 그록이라든지 테슬라가 개발 중인 완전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 로봇 옵티머스만 보더라도 머스크가 얼마나 인공지능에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얼마 전 개최된 컨퍼런스에서는 머스크가 인공지능이 빠르게 성장해서 전기 공급 부족에 시달릴 수도 있을 거라고 말하면서 인공지능의 그런 상용화를 예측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도 향후 잠재력이 엄청날 거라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주요 비트코인 ETF 운용사 중에 한 곳인 아크 인베스트의 CEO 일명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도 비트코인이 30억 원까지는 오를 수 있다는 관점으로 보고 있고 향후 인공지능과 비트코인이 결합해서 비용이 줄어들고 생산성이 폭발할 것이라면서 그런 긍정적인 전망을 내다봤습니다. 또한 비트맥스의 공동 설립자 아서 헤이즈도 앞으로 비트코인이 인공지능 시스템의 그런 이상적 화폐로서 가치가 높다고 얘기하면서 인공지능 관련 코인에 더 많이 투자하고 있다고도 했는데요. 되게 신기한 게 지난달에 소라가 출시되기 전날 인공지능 관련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도 얘기하면서 바로 다음날의 소라의 급등과 인공지능 테마 강세 시작에 따라 많은 투자자가 이 예측을 놀라워하기도 했는데요. 게다가 비트코인을 17조 원가량이나 매집하고 3일 만에 1조 원을 벌어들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공동 설립자 마이클 세일러도 앞으로는 비트코인이 AI 중심 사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면서 인공지능 분야에 더 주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코인 업계에서 이런 유명한 인사들이 대부분이 인공지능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인공지능 관련 코인이 지금보다 더한 상승을 보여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인공지능 테마를 둘러보면 거의 뭐 수백 개 이상이 나열되는데 여기서 도대체 무슨 코인이 엄청난 이슈와 함께 급등할 수 있냐는 거겠죠. 물론 인공지능 테마에 엮인 모든 코인이 앞으로의 전망은 괜찮다고 보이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지금 인공지능 메타의 강세에 따라 향후 이보다 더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고 아직 이슈에 비해 뚜렷한 시세 분출이 없는 그런 코인을 말씀드릴 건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설명하면서 인공지능에 관한 얘기를 전해드린 건데 업비트에서 제가 진짜 엄선한 종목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이 코인을 우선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현 시점까지도 강세 테마인 AI에 묶인 테마인데 지금껏 말씀드린 인공지능을 자체 개발하고 시바이누 코인 다들 아시죠? 이거랑 연계되어 있는 데다 우리의 코인 대통령 일론 머스크가 언급할 만한 내용도 충분히 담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의 상승률은 기본이고 시바이누에 필적하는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하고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해당 코인의 해외 공시자료에서 머스크의 XAI와 연관된 내용이 추측성으로 나왔기도 하니까 말장난이 아닌 AI 개발 측면에서도 아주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정말 웃긴 게 코인 시장에서는 머스크 같은 영향력 있는 사람과 연관성을 지니게 되면 결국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고 사람들이 몰리면서 자연스럽게 돈도 엄청나게 몰리게 되는데요. 당연히 그만한 가치도 있는 코인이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해당 코인은 우리가 많이 거래하는 업비트는 물론이고 빗썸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김치 형님들의 접근성도 아주 좋은데다 인구가 많은 인도나 중국에서도 강세 테마로서 이 코인을 슬슬 관심 갖기 시작했기 때문에 결국 인구수가 많은 국가에서 이렇게 관심을 갖는 코인이 대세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사실이고 결국 엄청난 이슈들과 함께 급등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 구간 타점이 위험한 것도 전혀 아니고 비트가 숨고르기에 따라 오히려 정말 좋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엄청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게 국내에서는 해당 정보들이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저 또한 좀 적지 않은 기간을 유심히 지켜보던 코인인데요. 이렇게 정보를 모으다 보니까 너무 좋은 호재 이슈들이 엮여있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고민도 안 하고 선정해 두었어요. 그래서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같이 수익 내셨으면 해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코인이 뭐냐고 하실 텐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내보내게 되면 그 코인으로 작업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 타점의 가격 유지와 코인의 희소 가치를 위해서 이걸 모든 분께 다 드릴 수는 없고 진심으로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만 내어드릴 예정이라 영상으로는 좀 바로 내어드릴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리면서 이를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번거롭더라도 화면에 나와있는 010-7977-5498 번호로 인공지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공유해드릴 거예요. 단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좀 더 신경 써서 빠르게 공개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댓글 남기실 때 폰번호 뒤에 4자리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추천 종목 받아보시게 되면 그 코인에 대해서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관련해서도 제가 상세히 적어둔 거 같이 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10년간 차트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매수와 매도 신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일명 코인 전용 AI buy sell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건데요. buy sell이라 하면 buy와 sell이 합쳐진 단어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이때 사고 이때 팔아라 하는 그런 신호가 대놓고 떠준다는 겁니다. 제가 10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1년간 전문 개발업체와 다른 베테랑 투자 전문가랑 제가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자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살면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를 수도 없이 해왔는데 물론 그에 따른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어봤고 이제는 경제적 여유와 투자에는 도 같은 상황이어서 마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김에 내 능력을 좀 펼쳐보자 하고 이를 영상에 공개하게 됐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가 반복되었다면 그건 일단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그 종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일 겁니다. 우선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우리가 자는 시간에도 AI가 열심히 세력의 지갑이동 현황을 추적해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늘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에서 가격 범위를 추가해 설정해두면 그게 단타든 중장기적 관점이든 마음껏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본인이 차트 볼 때 쓰는 지표 같은 게 있다면 여기 파일 열기 누르고 추가해서 스캔 시작 누르면 그거에 맞게 알아서 적용이 되고 그럼 더욱 정확한 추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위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이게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종목들이 딱딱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하루에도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걸 활용해서 구독자분들께 어떤 결과를 가져다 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처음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무려 32억 원대입니다. 엄청나게 불리신 분이 인증해 주셨어요. 자, 이것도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인가요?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또 여러 번 보게 된다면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 했던 사람이 결국엔 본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AI를 이용한 프로그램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입증을 마친 상태이고요. 그리고 짧게 단타로도 적게는 8%에서 많게는 40%까지 하루 이틀 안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처럼 프로그램을 활용한 승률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 프로그램으로 타점 나온 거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기도 하는데, 혼자 코인 투자하는 거 적적하신 분들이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면서 활발히 소통도 하고 계시고, 아무튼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이 청계일님 덕분에 오늘도 수익 짭짤하네요 이러면서 놀리신 것 같기도 하고, 뭐 타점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 이분은 띄어쓰기는 안 하셨는데 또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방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수익을 정말 편하고 안전하게 보고 계십니다. 제가 그동안 이 AI 매수매도 신호 프로그램을 정말 오랜 시간을 고생해서 만든 것인 만큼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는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 봐주셔서 저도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이거 먼저 눌러서 인증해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처럼 카톡방에서는 이 AI 프로그램으로 일주일에 최소 20-30%는 거뜬히 올라갈 종목을 하루에 두세 개씩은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카톡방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010-7977-5498 번호로 이렇게 참여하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광고쟁이들이 하도 많아서 걸러내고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기다리기가 싫다, 뭐 오늘 급등 나오는 추천 종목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는 분이 계신다면 이 동일한 번호에 이번에 급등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프로그램에 급등 신호가 뜬 특급 종목들을 전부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기존의 코인 시장의 엄청난 상승들을 보면서 따라 들어갔다가 엄한 곳에 물려가지고 다 놓쳤네 생각하고 기회가 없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좋은 기회를 잡게 된 거라 생각하고 엄청난 급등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알고 안전한 구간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는 느낌인데 그래도 항상 몸조리 잘하시고 돈보다는 역시 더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모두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 될 때까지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